생각보다 상큼하죠, 노래가.
네. 꽤 부를 것 같지만
막 둥두둥 이런 노래일 것 같은데 Girl, we need 이런
네. 굉장히 상큼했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굉장히 또 좋잖아요.
그렇죠.
날씨 좋은 날 이렇게 같이 콘서트를 재밌게 즐기고 계신데, 네? 잘생겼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크러쉬 네? 아, 저 말고요? <laughs> 아, 이분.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뻐요. 이뻐요. 솔로 씨 이뻐요.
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다고.
네, 좋다고.
네. <laughs> 아, 갑자기 맞다, 날씨.
이상한 소리 그만하시고요. <laughs> 되게 저는 오늘 무대가 어떻게 보면 정말 특별한 무대로 기억이 될 것 같아요, 저희한테는. 근데 뭔가 이번 곡은 살짝 오늘과 어울리는 뭔가 그런 곡인 것 같아요. 뭔가 그리울 것 같아요, 이 곡. 곡 소개해드릴까요?
말 잘하네요. 오, 진짜 말 잘하시네요.
I miss you 들려드릴게요.
저녁 노을 하늘을 바라보면 So much I miss you. 바람이 좋은 이른 날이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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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좋은 노랫소리가 들리면 So much I miss you. 좋은 영화를 볼 때면 또 생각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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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와 나누던 나의 하루는 이젠 없는데 별이 뜨는 밤이면 언제나 So much I miss you. 소리 없이 눈물이 흐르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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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의 목소리도 So I miss you. 어제도 오늘도 No, no.
요즘 너 대신 하고자 내 티슈 폰지 생각 노래 슬픈 노래만이 가득 찬 이유 이 노래처럼 내 맘을 위로해줄 것만 같아. But I miss you.
꼭 남겨진 네 흔적 온통 눈물로 번져.
누구나 아는 이별은 왜 이리 유별나게 구는 건지 오늘따라 유난스러워.
우리 속삭임 머릿속에 이젠 없는데 너뿐인데 난 네가 그리워. 별이 뜨는 밤 네가 언제나 소리 없이 눈물이 흐르면 No, no, no 너의 목소리 So much I miss you. 어제도 오늘도. No, no, no. 언제나 So much I miss you. I miss you. So much I miss you. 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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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일단 물을 한 잔씩 water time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잠시만요.
내내 뛰어다녔는데 이 노래를 하나로 이렇게 <laughs> 너무 가라앉아 버렸어요.
그러게요. 목이 메이네요.
안 되겠다. 얼른 북을 쳐야겠어요. 북이요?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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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 천천히 하다네요. <laughs>
근데 진짜 오늘 시스타 선배님들과 저희가 같이 하는 무대가 되게 저희가 데뷔 때부터 샵이 같아요. <laughs> 샵이 같아가지고 <laughs> 이런 고백까지 할 줄 몰랐는데 저희가 처음 이제 선배님을 뵀던 분이 시스타 선배님이셨거든요. 그래서 되게 이 무대가 저희한테는 되게 의미가 있는 큰 무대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이제 옛날부터 뭔가 이제 연습생 때부터 항상 이렇게 영상도 많이 보고 노래도 많이 듣던 이제 선배님들이셨는데 같이 이렇게 무대를 할 수 있어서 일단 너무 저희한테는 좀 뜻깊은 그런 무대이고 또 여기 와주신 많은 분들과도 또 정말 뜻깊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되게 시스타 선배님분들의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앞으로 많이 닮아갔으면 좋겠고 배울 점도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는 나름 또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같이 <laughs> 4명이고, 4명이고 이제 4명이다 보니까.
<laughs> 비슷한 게 아니라 그 시스타 선배님 분들만의 그런 정말 좋은 기가 있으시잖아요. 그런 기를 정말 저희도 닮고 싶어요. 그래서 다음에 꼭 저희가 너무 수줍음을 많이 타서 안녕하세요 그냥 이러고 가는데
맞아요. 네. 이 무대에 올라오기 전에도 이제 저희가 인사드리러 갔는데 뭔가 많은 대화를 나누고 싶었는데 저희가 너무 부끄러움을 많이 타가지고 화이팅!
아쉽네요.
<laughs> 화이팅! 이것만 이제 네.
아까도 인사드리는데 <laughs> 아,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그래서 다 서로 이제 마지막에 너무 할 말이 없어.
8명이.
화이팅! <laughs> 아니 사실 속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아쉽네요.
네. 그렇죠.
입을 떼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laughs> 뭔가 이렇게 너무 좋아하는 저희가 좋아하는 그룹이다 보니까 더 그래서 말을 못하는 것 같아요. 네, 원래 좋아하는 사람들 더 이렇게 말을 못하잖아요.
맞습니다.
이렇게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무대가 이제 끝나면 이제 시스타 뭔 소리예요?
수줍.
<laughs> 시스타 선배님들의 이제 무대가 오 스탑.
진짜 멈췄어.
스탑.
아, <laughs> 아니 여기 솔라의 마술쇼 아니에요?
아니. 나 언니
나 초능력자인 줄 알았어.
네네. 네. 얘기가 자꾸 끊어지네요. 또 다음에 또 이제 시스타 선배님들의 무대가 또 굉장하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정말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그렇죠.
하나라도 놓치면 안 됩니다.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정말
정말
네.
좋네요.
네. 그럼 일단 저희가 이번에 벌써 <laughs> 저희가
네.
말도 안 돼요.
벌써 마지막 곡이 남았어요. 저 시간이 너무 빨리 가지 않았나요?
진짜.
그렇죠.
가지 마요.
근데 또 저희가 이렇게 걸크러쉬 콘서트에 와주신 분들이 굉장히 또 재밌게 같이 정말 한 마음으로 즐겨주신다면 저희가 또 그냥 섭섭하게 또 지금 바로 이렇게 휙 가버리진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호응을 크게 해달라는.
네.
그리고 네, 제가 정말 너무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네. 네.
뭔데요?
뭔데요?
저희가 무려 6월에 컴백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정말 기대 많이 해주시고 스포해주세요.
진짜 예, 우리 회의 안 된 상태에서 스포해주세요.
멤버들 곤란하게 하기.
아주 칭찬해. 이 정도로.
이거 아닌데?
이거는 저희 딴에 굉장히 큰 거죠.
지금 회사에 얘기도 없이 저희가 한 거거든요.
네.
지금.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laughs> 근데 어쨌든 저희가 이제 또 6월에 정말로 나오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도 저희 마마무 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기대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laughs> 알았다고 하신 거예요?
그리고 살짝 더 원하는 게 있다면
네.
있으세요?
다운로드도 해주세요.
너무 속보였다.
아, 그래요? 저 가볼게요.
<laughs> 여러분 약속하신 거죠? <laughs> 와.
아싸.
그럼 이제 진짜 노래를 들려드려야죠.
네.
네.
자, 이제 빨리 북을 치자고요.
네.
네, 마지막 곡으로 데칼코마니라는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넌 낯선 너의 등장이 평소 같지 않은 눈빛이 뭔가 느낌이 좀 수상해. 지금 12시. 점점 분위기에 취하고 눈빛은 서로를 비추고 흐르는 침묵도 끈적해 터질 것만 같은 우리 사이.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나 손을 넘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둘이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둘이 I feel good. 조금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도 멈출 수가 없어 난. Let's go! 그때 예상했었지. 여자 촉이 정말 빠르지. 이미 물은 어질러졌어. 우리 몰래 새벽을 너 지난 여름부터 밤낮 속이 솔라처럼 궁금해 만들었어 romance. 오늘만 기다렸어 oh yes. Oh hello 거리로 치명적인 호기일수록 party Got a red carpet 내 공간에 와준 널 환영해. 두 손을 머리 위로 펼펴해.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나 손을 넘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그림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림 I feel good. 조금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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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멈출 수가 없어 난 I feel good. 내가 너의 속삭임 너의 손짓도 놓치게 너와 단둘이 맞이한 아침이
두 손을 머리 위로 clap your hands. 너와 나 입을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손을 넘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그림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림 I feel good. 서로가 만들어낸 서로가 데칼코마니 같아. I feel good.
와우. 이제
아, 뭐라고요? 아직 좀 시원찮은 것 같아요. 뭐라고요? <laughs> 왜? 살짝 실망이에요.
자, 2층에 계신 분들이 지금 2층에 계신 분들, 자, 소리 질러!
우리 여기서 한번 그거 해볼까요?
잠깐만. 파도 타기.
오케이. 휘인 씨 한번 이렇게 휘인 씨가 같이 넷이 같이 네 명이서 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뛰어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 같이 뛰어요.
오케이. 자, 준비되셨죠?
자, 여기부터 저기까지 이제 파도 타기 갈게요.
자, 팔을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2층에 계신 분들도 같이 이렇게, 자, 준비되셨죠?
시작!
오.
근데
살짝 되게 무기력해 보였어요.
아니
네.
네.
사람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 몰라요. 그래, 해주자.
왜 들자.
한번 해주자. 한번 들어주면 돼.
네, 표정이 다들 약간 이러셔가지고.
<laughs> 살짝 그런 표정이셨어요.
아, 근데 여기 와주신 분들이 굉장히 뭔가 적극적이세요. <laughs> 파도 타기도 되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네, 아까도
근데 맞아요. 아까도 이렇게 해주셨잖아요.
맞아.
이렇게
살짝 재미를
이렇게 맞아요.
해주시고, 여기 분명히 이제 어머님, 아버님 분들도 많이 계신데,
두시더라고요. 네.
네.
저는 봤어요.
뭘 봤어요?
어머님, 아버님께서
네.
응.
이렇게 너무너무 귀엽다고 해도 되나? 귀여우셨습니다.
네.
다음에 저희 공연을 보러 오실 땐 방석을 꼭 챙겨 오시고.
<laughs> 이렇게 엉덩이
엉덩이가 많이 아프실 수 있기 때문에.
엉덩이 아파서.
근데 이제 저희가 정말 마지막 곡을 남기고 있는데요. 어떻게 멤버들한테 소감 한 번씩 말씀하시죠.
소감.
아, 소감.
<laughs> 아니 저는 뭔가 저는 아까 I miss you 되게 I miss you 부를 때 좀 마음이 되게 이상하더라고요.
우는 거 하지 마세요.
그냥 그러니까 오늘 저는 저 이렇게 시스타 and 마마무 걸크러쉬 콘서트 이것만 봐도 저는 좀 뭔가 우리도 되게 많이 성장했구나라는 느껴요. 왜냐면 시스타 선배님 분들께서도 정말 저희가 데뷔 전에도 영상도 보고 이랬던 분들인데 저희가 같이 이름을 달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영광스럽고 여러분들 이렇게 일요일 날 주말에 또 날씨도 좋고 이렇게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저희도 너무 좋고 좋은 시간 만들어주셔서 저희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뭔가 분위기가 되게 약간 울 것 같은 분위기가 좀.
네, 아주 울컥울컥해요 갑자기.
아, 그래요?
네.
울지 마세요.
오늘 좋은 날이에요.
네. 네. 저는 이렇게 걸크러쉬 콘서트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을 또 만나 뵙게 되고 또 같이 이렇게 또 좋은 추억을 하나 만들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또 뒤에 무대가 또 어마어마하니까 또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앞에서도 이제 너무 다 얘기를 많이 해주셨지만 일단은 이렇게 뭔가 여러분들과 뭔가 호흡하고 소통할 수 있는 날들이 너무 소중한 것 같고 오늘 다시 한번 느낍니다. 너무 소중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다들 너무 즐겁게 즐겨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제 기회가 많으니까 여러분 저희랑 또 좋은 공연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젊은 세대 분들만이 아니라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중년층이 계신 그런 부모님분들도 많이 모습이 많이 보여서 생각보다 좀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저희 무대 봐주시겠다고 이렇게 먼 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아쉬움이 정말 많이 남는 무대인 것 같아요. 더 재밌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쉬움이 많이 남네요. 네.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어차피 뒤에 분들은 더 아주 불태우실 테니까요. <laughs> 여러분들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저희 이제 마지막 곡 할까 봐요.
네.
네, 여러분 저희가 이제 앵콜곡이 아까 앵콜이 좀 쇄도해가지고 저희가 <laughs> 급작스럽게 이렇게 준비를 어떤 곡을 해야 되나 그래서 혹시 듣고 싶으신 곡 있으신가요?
네. 아니에요.
어떻게 이렇게 우연의 일치가. 저희가 딱 마침 음오아예 준비했구나.
아 진짜.
아, 저 확인해봐야 돼요. 음오아예 있나요?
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매니저는 연기가 많이 늘었어요.
네. 이때 연기가 늘었어요?
예전에는 이랬는데 지금은 살짝 이런.
아,
네.
마침 또 이렇게 텔레파시가 통했습니다.
네.
네, 음오아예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어머나.
네.
이럴 수가.
여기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이 노래도 신나는 노래니까 같이 재밌게 즐겨주실 거죠? 네! 즐겨주실 거예요! 가볼까요? Let's go!
Girl Crush. Are you ready?
Everybody, let's go.
첫 번째 플랜 깜빡 아에 사랑하는 남자 음오아예 수많은 옷처럼 잘 어울리는 거야.
이런 말은 것 같아.
두 번째 플랜 모두 강의 EOO 너무 떨리는 초침 stand by you. 시간 되면 차 한잔할래요 yes or no.
어두워져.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s, oh yeah. 그래 넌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 에이스. 오늘따라 먼저 다가가. 걸음은 도도하게 말투는 애교 날 보는 눈빛 시간 좀 내놔 나 좀 태워줘. 그쪽처럼 내 오감이 제 맘대로요. 그저길 것 없이 나를 미소에 커밍 퍼스트 커플 노가다 치는 너 존재 자체가 뭔가 전하는 나도 모르게 따라오는 내
Oh yeah, 음오아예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ah, 음오아예 그래 넌 다가가겠어. 너의 취향 저격 에이스. 목소리도 웃음도 모든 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oh yeah.
지금 날 보면은
Oh yeah, 둘이서 oh yeah. 두루두루두루 oh yeah. 뜨거워지는 이 분위기 너와 나의 거리.
우리 사이 공연장 걸어왔대 마치
그게 여자친구인 건지 아닌 친구인 건지 다가와. 언니 사랑해요.
I love you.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그래 넌 다가가겠어. 너의 취향 저격 oh yeah. 언니들도 oh yeah. 거기 친구들도 oh yeah. 모두 다 같이 oh yeah.
모두 소리 질러.
시스타 선배님분들도
와우 너의 모든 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oh yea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는 시간 보내세요.